문학동네의 임프린트 출판사 내 독립 브랜드인 교유서가는 입문서, 총서 시리즈인 첫단추 시리즈를 내고 있다. 매우 주목할 만한 책들이다. 현대사 교수이자 지성사가 리처드 완모어가 역사의 어지러운 흐름에 놓인 정치 사상을 역사적으로 어떻게 면밀히 분석할 수 있는지 소개한다. 이 책에서 저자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과정을 탈지구화가 아닌 재지구화라고 규정한다. 1789년에 일어난 프랑스 혁명은 전 세계 정치와 사회에 큰 변화를 일으킨 역사적 사건으로 서양 정치사와 민중사에 큰 획을 그었다. 이 책을 쓴 게리 거팅의 표현에 따르면 독자가 푸코의 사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짓궂고 강렬한 산문의 모호함과 씨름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아우구스티누스는 자신의 삶을 걸고 진리를 찾았고 그렇게 해서 발견한 신을 진심으로 사랑했으며 그 신을 통한 자신과 인류의 구원을 믿었다. 바오로는 유대교 안에서 시작된 그리스도 운동을 그리스도교라는 정식 종교로서 성립시킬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인물이다. 저자 스콧 핸드릭스는 루터와 종교개혁에 관한 권위자이자 역사학자로 95개 논제를 게시함으로써 유럽 역사의 흐름을 극적으로 변화시킬 운동을 시작한 마르틴 루터에 대한 정보를 이 짧은 한 권의 책에 풍부하게 담아냈다.